그 손흥민 선수가 아, 도움을 조금 더 해서 그 다음에 득점을 올린 다음에 만약에 올해도 텐텐을 하면 텐텐 세 시즌 연속이라는 리그에서 어마어마한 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음. 네.
이건 리그 기준이에요, 여러분. 왜냐하면 한 시즌을 통틀어서 텐텐을 하는 선수들은 좀 있어요.
그렇죠. 음.
근데 리그 기준 텐텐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것도 세 시즌 연속으로 프리미어리그 처음이라고 하죠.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런 엄청난 기록을 지금 할 수도 있는 상황에서 과연 아, 각 리그들, 빅리그 기준으로 각 리그들에서 텐텐을 앞두고 있는 선수들은 누가 있나? 아, 요걸 체크해 보겠습니다.
음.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그 유럽 무대에서 지금 누가 폼이 좋은지 네, 쉽게 볼 수 있죠.
그럼 볼 수 있거든. 예.
물론 이제 득점에 확실히 몰려있는 선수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여기에도 해당이 됩니다.
어. 그쵸.
그렇기 때문에 먼저 언급되는 선수가 있어요. 모하메드 살라입니다.
살라.
네, 저는 살라 올 시즌 진짜 유럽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인정입니다.
네, 모두가 그렇게 좀 동의하지 않을까. 너무 잘하고 있어요.
지금 음바페 정도를 제외하고 살라와 견줄 수 있는 윙포워드가 있나? 없다.
아, 없죠.
네.
네, 왜냐면 메시도 호날두, 호날두는 이제 톱으로 갔지만 둘도 올 시즌의 활약은 예전만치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생각하면 살라가 진짜 엄청나게 올라와 있는데, 자, 스탯이 열일곱 골 아홉 개 도움입니다.
그렇죠. 그래. 어. 이런 뭐 어시스트 하나만 하면 텐텐 되는 거죠.
하나만 하면 돼요. 예, 가능성은 아, 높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예.
지금 느낌으로는 이십, 십 가능하고 뭐 이십, 이십은 좀 어렵겠지만, 근데 그게 있어요, 여러분.
음, 이십, 이십은 어렵지만. 예.
그치, 도움이라는 스탯이 참 이게 묘한 스탯입니다. 아, 이게 얼마나 묘하냐면 기본적으로 그 어시스트를 측정하는 곳마다 기준이 좀 다른 케이스들이 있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리그마다도 좀 다른 케이스들도 있고, 그리고 진짜 존나 와 됐다, 이거 좀 미쳤네.
음흠. 네.
걔 죽음의 패스, 킬러 패스, 식도 패스 넣었어. 근데 공격수가 뱉어? 어시스트가 아닙니다.
음,
이게 이거는 어시스트는 받아주는 공격수도 잘해줘야 이 성립이 되는 도, 어, 스탯이긴 해요.
맞아요. 음, 그래서 동료와의 궁합도 중요하고 운도 따라야 돼요.
맞아. 아,
음, 그런 것까지. 그 수비수 굴절이 되면 안 됩니다.
그렇지.
예, 그 굴절 때문에 볼의 궤적이 크게 바뀌면 그 도움 인정 안 되거든요.
어. 야, 지루 아니고 누구 공격 제대로 된 사람이 왜들 어시스트 한 사십 개 했을걸? 진짜? 다 뱉었거든 그때. 어, 어.
역대급이었는데 진짜. <laughs> 그런 것처럼 좀 동료가 도와줘야 된다. 아, 그런 부분이 좀 중요하고요. 삼 라운드 안필드에서 첼시전이었죠.
음.
그때 골부터 십칠 라운드 뉴캐슬전까지 이때까지 리그 열다섯 경기 연속으로 공격 포인트를 기록했어요.
네.
어, 그리고 이제 이후에 깨졌던 게 좀 아쉽긴 하지만 이 열다섯 경기 동안 열네 골과 일곱 개 도움을 기록했고요. 제이미 바디가 가지고 있던 연속 공격 포인트 기록과 타이입니다.
음.
단독이 아닌 게 좀 아쉬워요. 네, 그러긴 하고, 자, 구 라운드 맨유 원정에서 치러진 노스웨스트 더비에서 해트트릭과 일 도움을 기록하면서 오 대 영 대승에 이제 기여를 했던 올 시즌 모하메드 살라였죠.
네.
이후의 활약도 참 대단했습니다. 뭐 머지사이드 더비에서 두 골도 넣었고 올 시즌 살라의 활약은 두말하면 잔소리이기 때문에 저는 지금까지 이천십칠 십팔 시즌을 넘어서는 시즌에 충분히 달할만하다.
음.
물론 이제 마무리를 봐야 되겠지만 만약에 예, 왜냐면 그때 리버풀이 결국 팀으로서의 성과는 준우승이 전부였기 때문에 만약 올 시즌 트로피를 들어올린다면 살라의 개인 활약이 비슷하다 해도 올 시즌이 좀 높게 평가받을 가능성은 저는 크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거의 비슷하게 온 것 같아. 그렇지. 네. 받을 가능성이 있죠. 음.
그런 부분에서 좀 좋은 활약을 하고 있고, 자, 다음 경기 상대가 리즈인데 살라가 리즈 상대로 세 경기 이 승 일 무 그리고 네 골을 기록하고 있어요.
결국에 이제 골은 뭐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선수는 어시스트 하나인데 난 할 수도 있다고 봅니다.
도움이 기록한데, 네. 마네 그리고 뭐 피르미누 이러한 자원들이 좀 도와줘서 골 좀 넣어줬으면 좋겠네요.
그렇지. 뭐 상대인 리즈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전에 분전하긴 했습니다만 지속적으로 이번 시즌 여러 가지로 어려움이 많은 팀이니까.
네, 수비가 좋게 불안하죠.
음.
자, 다음 선수 이제 손흥민 선수 보겠습니다.
소니 아까 얘기 드렸던 거대로 대단한 기록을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음. 근데 사실 아직 조금 난이도가 있어요.
왜냐면 이게 역시 아까도 얘기했지만 골은 전 무조건 된다고 봅니다.
네. 한 아홉 골이니까.
예, 골은 돼요.
음, 한 골만 남았어요.
아, 손흥민이 남은 시즌 동안 한 골도 못 넣으리라 생각하는 분들은 많지 않을 겁니다.
음, 네.
단 어시스트가 좀 많이 남았거든요.
그렇죠.
어시스트가 잘 안 만들어지면 한없이 안 만들어져요.
네, 다행인 점은 케인이 이제 살아나고 있다는 거.
어.
드디어 이제 손케 듀오의 그 골 합작이 맨시티전에 나왔죠.
그건 맞아요. 그치. 네.
그리고 맨시티전에 손흥민 한 경기 이 도움을 했어요.
예.
이런 페이스의 경기를 또 앞으로도 만든다면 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치. 음.
자, 일단 일 라운드 맨시티전에서 먼저 리그 개막전부터 유일한 결승골을 터뜨렸던 손흥민이었고, 십사 라운드 브렌트포드전부터 이십일 라운드 왓포드전까지 리그 여섯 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
음.
이때 그냥 나오면 공격 포인트를 기록해서 진짜 당연하다시피 손흥민의 마무리가 나왔던 상황이었어요.
그래. 어.
여섯 경기 네 골과 세 개 도움. 최근에 이제 맨시티전 두 개의 도움을 한 경기에서 추가를 했는데요. 아, 정말 텐텐 기록해서 프리미어리그 전무후무한 세 시즌 연속 텐텐의 첫 번째 기록을 손흥민 선수가 썼으면 좋겠다.
음. 그치. 이건 대단한 기록입니다.
예, 좀 간절하게 바라게 됩니다. 좀 응원을 많이 하고 싶고요. 다음 상대가 번리인데요. 어, 번리, 뭐 푸스카스상을 이제 남겼던, 네, 그 골 장면.
그 대단한 그 질주 드리블 득점. 그리고 지금 녹화하는 날 기준으로 다음날 새벽입니다.
맞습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맨유 경기랑 거의 비슷한 시간대인데 어, 뭐 저희는 이거 동시에 보는 쪽으로 선택을 했어요.
아, 네. 어, 그렇군요.
예, 동시에 보고 후토크는 일단 번리 토트넘으로 할 거고 그 사이에 또 이제 다른 게 리버풀 리즈 하잖아.
아, 맞아요, 맞아요. 예, 그거는 뭐 만약에 뭐 나중에 영상거리가 있으면.
예, 그렇습니다. 예, 또 후리뷰 할 테니까.
예, 그렇고, 자, 손흥민의 번리 상대 기록은 세 골과 세 개 도움이에요.
네. 어, 좋죠.
그래서 이번에 도움 좀 쌓아줬으면 좋겠다. 예.
이번에 만약에 한두 개 하면 금방 갑니다.
아, 그, 진짜 금방 가요.
어.
그래서 이번이 진짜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라리가로 넘어가겠습니다. 라리가, 이 두말하면 잔소리죠. 한 개의 도움만을 남겨둔 선수 카림 벤제마.
벤제마 하지 않을까요?
열여덟 골과 아홉 개 도움이에요.
어시스트 하나 정도는 뭐. 네.
연계 능력이 워낙 좋아서.
또 비니시우스랑 둘이서 요즘에 툭탁툭탁 잘하니까.
예. 근데 벤제마가 이렇게 잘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옆에서 안첼로티가 그만해! 하고 막지 않는 이상, 예.
어, 안첼로티. 예.
조금 답답합니다 요즘에.
음.
자, 뭐 벤제마는 리그 일 라운드 알라베스 원정부터 두 골 득점을 넣었고 육 라운드 마요르카전까지 여섯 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를 쌓은 기간이 있었는데, 와, 여섯 경기 동안 여덟 골과 일곱 개 도움이에요.
음.
이미 이때부터 그냥 리그 올 시즌 정복할 거는 네, 따놓은 당상입니다.
그렇지. 개치고 달린 거지. 어.
그런 느낌이었고, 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의 마드리드 더비에서도 한 골을 득점을 했고, 자, 다음 상대가 라요 바예카노거든요. 라요 상대로 벤제마는 아홉 골과 한 개의 도움의 기록을 그동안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라요 킬러네.
네, 라요 킬러죠.
예. 이러면 골은 나올 가능성이 크고 도움이 이제 하나라도 나오면 텐텐 됩니다.
음, 음. 텐텐 기준으로 이제 하나의 도움.
어.
기왕이면 비니시우스와 올 시즌 호흡이 너무 좋으니까 두 선수가 앞으로 남은 일정에서 쭉 호흡을 맞췄을 때 거기서 뭔가 벤제마의 도움 포인트가 잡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그치. 음.
세리에아로 넘어가 보면요, 우리 이제 유로 이탈리아 경기 때 제가 칭찬을 좀 많이 했던 선수인데 베라르디 선수입니다.
베라르디. 예. 이거 좋은 선수예요.
침투, 예, 침투, 역습, 왼발 킥, 이 부분에서 이 선수의 확실한 무기가 있는데요.
음.
근데 참고해야 될 게 있어요.
저도 이제 간혹 그 부분 때문에 헷갈리는데 세리에아 공격 공식 홈페이지에는 지금 베라르디의 공격 포인트가 열 골과 아홉 개 도움으로 남아있거든요.
그러니까 도움 하나가 남은 건데 또 어디는 도움이 여덟 개로 표기가 되더라고.
예. 아니, 같은 공식 홈페이지인데 거기서 이제 그, 그 선수의 경기별 스탯이 일지로 남아있잖아요.
그러니까 예.
근데 거기서 합산해보잖아요. 도움이 여덟 개예요.
그러니까 인테르 경기에서 어시스트가 지금 영으로 처리가 돼 있는데 이거는 저희는 전체 선수 개인 스탯을 볼 수 있는 거기서 봤을 때 열 골 아홉 개 도움 이거를 표기를 했습니다.
예. 예. 음. 맞아요.
저희가 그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득점은 똑같아요.
예.
근데 어시스트가 집계하는 데마다 조금씩 대동소이해요. 막 왔다 갔다 달라.
아니, 어때? 그쵸?
근데 공홈이 기본이고 공홈에다가 트랜스퍼 마켓 정도까지 저희가 참고를 해서 만들었다는 거.
예. <clears throat> 음흠. 네.
네.
근데 그 공식 홈페이지마저도 사이트, 그 페이, 페이지마다 다르다는 거.
자기들 안에서 달라.
그래서 놀라운, 놀라운 일인데 그냥 아홉 개 도움으로 우리가 기준 잡겠습니다.
어, 관리자가 다른가. 네.
그러면 십 라운드 유벤투스 상대로 도움을 기록하면서 사수올로의 승리를 이끌었던 했던 베라르디였고, 강팀 상대로 되게 잘하는 선수죠.
이 사수올로가 이상한 팀입니다.
아니, 올 시즌 밀란도 잡았고 이번에 이, 저 찬우 형님 소환했잖아요.
이번 시즌에. 밀란 원정 잡았고 유베 원정 잡고 인테르 원정 잡았어요. 그러니까 근데 사수올로가 그러면 상위권에 있어야 되잖아.
예. 아니에요.
중간 어디 언저리야.
잡을 만한, 잡을 만한 팀한테 이상하게 경쟁력을 못하기 때문에 그게 참 묘한 팀입니다.
요상한 팀이야. 그러니까 네.
근데 도깨비 팀이에요.
음.
진짜 잘하고 있고 인테르 상대로 강한 모습을 보여줬죠. 저 지긴 했지만 칠 라운드 인테르와의 경기 때 득점을 기록하기도 했고, 이번에, 아, 이십육 라운드 인테르 홈에서 <laughs> 도움을 기록하면서, 어, 도움을 기록하고 박찬호 나와!
음.
라고 소리쳤다는 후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수올로가 네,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고요.
네, 그래서 나왔죠.
아, 사수올로의 다음 경기 상대 피오렌티나인데 베라르디가 여덟 골과 다섯 개 도움으로 피렌체한테 진짜 강합니다.
하겠는데 이 정도면. 어, 피오렌티나 굉장히 강한데.
어, 이 정도면 예. 아까 보셨죠? 열 골과 아홉 개 도움 기준으로는 도움이 이제 하나만 남았어요.
어.
베라르디도 지금 열 텐텐 기록할 수 있는 아주 유력한 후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리그앙으로 넘어가면 이제 킬리안 음바페가 있습니다.
예.
자, 열두 골과 아홉 개의 도움인데 한 개의 도움만을 남겨두고 있고요.
이건 한다고 봐야죠. 솔직히 말해서.
할 겁니다. 예.
어.
음바페의 어떤 폼, 파리의 화력을 봤을 때 충분히 가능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 일 라운드 트루아전부터 육 라운드 리옹전까지 여섯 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를 기록할 때 네 골과 세 개 도움을 기록했어요.
음. 음.
이때 초반부터 그 파리 생제르맹의 공격 패턴이 조금 아쉬웠을 때 굉장한 그 개인의 스킬을 바탕으로 골을 집어넣었어요.
그걸로 그냥 조진 거죠.
맞아요.
음.
그래서 그 뒤가 조금 불안하고 실, 무실점이 초반에 되게 없었던 파리인데, 그런데도 음바페 캐리로 이제 리그에서 승리할 수 있었었고요. 십삼 라운드 보르도 원정 한 경기 일 골과 두 개의 도움으로 또 팀의 승리에 기여하기도 했었습니다.
음.
그 음바페의 다음 경기, 예, 파리의 다음 경기는 십육 위 생테티엔과의 경기인데, 이 생테티엔을 상대로 여섯 골과 한 개 도움을 기록했고, 어느 팀 상대로도 음바페는 예, 맞아요.
어, 음바페는 전 된다고 봐요. 어, 그냥 시간의 문제다. 음.
응, 올 시즌 기회 포착 능력부터 동료 활용까지 워낙 잘하기 때문에 예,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네, 절정의 폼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입니다.
다음은 이제 분데스리가로 갈 텐데요. 분데스리가는 선수들의 지금 텐텐 가능성이 조금 애매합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골은 넘은 선수가 많은데 도움이 아까 소니처럼 조금 차이가 나요.
네, 맞아요.
어.
그 아까 뭐 음바페, 베라르디는 도움 하나씩만 남아있었는데 여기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
라이프치히의 은쿤쿠 올 시즌 진짜 잘하고 있어요.
네.
이제 열세 골과 일곱 개의 도움으로 세 개의 도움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하이라이트는 역시 육 라운드 헤르타 베를린 상대로 두 골과 두 개의 도움을 한 경기에 기록했던 거.
그래.
그래서 이미 초반부터 은쿤쿠는 올 시즌은 좀 되겠는데? 이런 느낌이 들었던 이 페이스가 있었습니다.
이게 어시스트는 꽂혔을 때 확 쏴야 돼, 내가. 이 그 폭바 리즈전이었나?
아, 그 개막전 리그 첫 경기 네 개, 네 개였을 거예요 아마.
네 개인지 세 개인지 빡빡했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훅 올려놓는 게 되게 좋아.
예. 그런 게 이제 좀 선수한테도 도움이 되죠. 그 이후에 이제 포그바가 부상으로 많이 빠진 건 아쉽지만, 자, 십일 라운드 도르트문트와의 경기에서도 일 골 일 도움을 기록하면서 팀의 승리에 이제 기여를 했었고요.
네.
음. 다음 상대가 이제 보훔인데, 근데 문제는 지금 다음 상대에 떠나서 은쿤쿠가 아직 도움이 세 개나 남아있다는 거예요.
그래, 이거는 쉽지 않을 수도 있다.
예, 근데 공격 포인트의 순도만큼은 올 시즌 돋보입니다.
예. 예.
레버쿠젠의 디아비도 언급을 했는데 열 골과 일곱 개의 도움으로 마찬가지로 세 개의 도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디아비.
근데 흐름 자체는 지금 디아비 선수가 굉장히 좋다. 얼마 전에 레버쿠젠이 그 결국 마인츠한테 패했죠. 어, 앞서고 있는 경기에서 결국 상대 교체수를 대비하지 못하고 연이어서 실점을 하다가 역전을 당했는데, 저는 레버쿠젠은 올 시즌 팔십 분 이후의 집중력이 유독 좀 아쉬운, 예, 그런 어떤 지적은 좀 하고 싶습니다.
음, 많이 좀 떨어진다. 네.
근데 어쨌든 디아비 선수는 이십 라운드 아우크스부르크 상대로 해트트릭을 기록하기도 했었고, 도르트문트 상대로도 한 골을 득점하기도 했었고, 이 두 경기 포함 최근 리그 네 경기에서 다섯 골과 한 개 도움을 기록하고 있는데, 중요한 건 텐텐 기준으로 골이 아닙니다.
음.
이제 도움이에요.
어시스트가 또 세 개가 모자란데 이것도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어려울 수도 있다.
음. 있다. 예, 근데 최근 네 경기에서 다섯 골을 넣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골의 순도가 확 올라가면서 열 골의 경지에 도달했던 건 사실입니다.
음. 음. 네.
자, 그리고 플로리안 비르츠.
아, 이 비르츠 얘기를 한번 또 우리 다루면 좋은데.
네.
뭐 유럽이 가장 주목하는 또 영건 중에 한 명이죠.
그렇죠.
음.
예, 화, 화력을 좀 담당해주고 있는 레버쿠젠의 선수 중 한 명인데, 이 선수는 좀 다릅니다.
네. 여긴 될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저는.
일곱 골 열 개의 도움인데 세 골 남겨두고 있어요.
도움을 채웠기 때문에 득점은 나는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음. 왜냐면 도움이 뭐 여러 가지로 변수가 많은 기록이기 때문에 차라리 골을 따라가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그래. 아.
그런 점에서 보면 비르츠는 초반에 공격 포인트를 많이 쌓아뒀고 최근에는 조금 기세가 꺾이긴 했거든요. 부상에서 복귀한 이 라운드 엠게전에서 일 도움을 기록하고 이 경기 포함해서 리그 일곱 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를 기록했는데 이 기간 동안 네 골과 여섯 개의 도움을 기록을 했었습니다.
어.
이번 시즌 뭐 라이, 도, 라이프치히, 도르트문트, 바이에른 뮌헨 상대로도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면서 이 선수가 역시 강팀 상대로도 활약이 좋다는 걸 증명하고 있는데, 자, 이제 세 골, 남은 세 골을 최근에 조금 페이스가 떨어지긴 했지만 남은 이, 이 기간 동안 득점을 신고할 수 있을지.
음.
근데 저는 도움보다는 골이 역시 확률이 예, 비교적 높아 보여요.
그 비교적, 어, 비교적 좀 높지 않나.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제 비르츠 선수도 기대해볼 만 하겠고요. 다 그리고 이제 영원한 도르트문트의 아이콘이자 에이스.
로이스.
네.
어.
이번 활약 대단하지 않았나요?
아, 로이스 대단했죠.
이번에 와, 예, 멘헨글라트바, 멘헨글라트바흐전에서 두 골과 세 개 도움을 기록하면서 한 경기에서 스탯을 빡 쌓았습니다.
네. 아, 근데 그 도르트문트 팬분들 요즘에 스트레스 좀 많으실 텐데. 예. 로제랑 같이 해서 왔다 갔다 팀이 좀 오락가락해요. 음.
네, 수비 불안도 좀 있고.
네.
자, 로이스 아홉 골과 일곱 개의 도움으로 이제 일 골 세 개의 도움을 남겨두고 있는데, 한 경기 팍 폭발했던 메넨, 멘헨글라트바흐전이 좀 도움이 되긴 했었어요.
어.
근데 앞으로 좀 앞으로 넘어가야 될 산이 마-, 높다. 예, 세 개 도움이 특히 좀 장벽으로 좀 다가오는 것 같고, 어, 로이스의 이제 후반기 과연 이 텐텐 기록에 다가설 수 있을지도, 어, 궁금해집니다.
음.
자, 그리고, 어, 바이에른 뮌헨 토마스 밀러가 지금 일곱 골과 열여섯 개의 도움으로 도움은 일단 워낙 지난 시즌에도 그랬고 대단하죠.
이거는 저는 될 것 같은데?
네, 세 골만 남겨두고 있어요.
세 골은 밀러가 넣지 않겠어?
음, 최근에 뭐 나겔스만 바이언이 조금 페이스를 잃긴 했지만, 예, 그건 맞지만 그래도 일 군들 좀 돌아오고 후반기 때 다시 리그에서 힘을 좀 되찾는다면 밀러가 그래도 골은 넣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드는데 문제는 지금 코로나 이슈, 자가격리를 지금 하고 있어요.
어, 맞아요. 그건 맞아요. 음. 그래도 세 골은 넣겠지, 밀러가. 어. 네.
그래서 최근 경기는 일단 뛰지 못하고 있는 토마스 밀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리그별로 텐텐 가입을 앞두고 있는 선수들 우리가 살펴봤는데요. 어, 도움이 역시 많이 남아있는 선수들은 쉽지 않다.
쉽지 않아.
근데 하필 거기에 또 손흥민 선수도 있긴 해요.
네.
예.
될 만한 선수들이 몇 보이고, 소니도 기왕이면 기록을 깼으면 좋겠어.
깼으면 좋겠습니다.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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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텐, 텐, 텐 따다닥 해서 세 시즌 연속하면 좋고, 어, 또 분데스리가 선수들은 이제 도움에 걸려있는 경우가 많아서 개수 차이가, 이거는 또 본인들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니까.
네. 네. <laughs> 네. 음흠.
그래서 그거는 좀 지켜보도록 하고, 이들이 지금 생각하면 리그에서 가장 좋은 활약을 골고루 펼치고 있는 에이스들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